안녕하세요. 저는 서재필 제이슨 홈헬스케어 조희선 디렉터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당뇨 예방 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한 시간 운동, 이 운동은 당뇨병을 사십 퍼센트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뇨병 환자의 운동법의 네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산, 유산소 운동. 이 효과로는 신체 구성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지방 감소 운동, 지방이 몸에 쌓이지 않고 감소시킨 운동. 종류로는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댄스, 스케이트, 줄넘기, 계단 오르기 등이 있고요. 빈도, 해야 할 것에 대해서 해야 하는 빈도는 일주일에 백오십 분, 최소 삼 일 이상 아니면 삼십 분씩 매일매일 다 오 일 이상 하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근력 운동, 인슐린 저항성 개선, 인슐린이 잘 function할 수 있도록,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고지혈증 개선, 혈압 강화 등 대사 개선에 효과가 있고요. 여기에 도, 어, 들어있는, 여기에 속한 운동으로는 밴드, 테라밴드 운동, 스쿼트, 아령, 덤벨, 근력, 스트레칭 운동이 속하고요. 일주일에 삼 회 이상 종류별로 정해진 세트와 시간, 그 다음에 반드시 중간중간 휴식 시간을 가도록 해야 됩니다. 유산소 운동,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산소 운동, 전신의 칼로리를 소모하는 유산소 운동 첫 번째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 발을, 양발을 어깨 넓이만큼 벌린 다음 팔을 배에 힘을 주고 어깨를 올린 후 팔을 구십 도 각도로 구부리세요. 구부린 다음에 천천히 걷기 시작합니다. 자, 옆모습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겠죠. 자, 천천히 한 다음 그 다음 더 빨리 걸을 수 있는 만큼 팔을 좌우로 흔들면서 걸으시면 됩니다. 자, 이 운동은 식후 삼십 분 동안 지속하는데 효과가 있겠습니다. 자, 힘드시다 생각하시면 천천히 하시고 다시 에너지가 회복되시면 다시 빨리 걸으실수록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당뇨를 예방하는 두 번째 운동, 근력 운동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부르는 컬 운동. 컬이란 뜻은 팔꿈치를 구십 도 각도로 붙인다는 뜻이고, 옆에서 보시면 이런 각도가 될 거예요. 그다음에 몸통에서 바짝 붙여주세요. 만약에 몸에서부터 밖으로 나가면 어깨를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짝 붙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테라밴드는 이렇게 스트레칭 하는 목적으로 나와 있는 건데 아마 다 갖고 계실 거라고 믿어요. 자, 그럼 요거를 발 밑에 놓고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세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감으신 테라밴드는 팔꿈치 구십 도 각도로 구부린 상태에서 이게 준비 자세가, 자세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거를 몸통을 따라 구부려 주세요. 자, 몸통을 따라 천천히 내려주세요. 이 동작은 보통 하루에 세 번, 그 다음에 세 번씩 열 번을 추천하고요. 처음에 하시기 힘드신 분은 다섯 번씩 나눠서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올려줄 때 같은 속도로 하나, 둘, 셋, 내려올 때도 하나, 둘, 셋, 같은 속도로. 만약에 올리실 때 하나, 둘, 셋 이 상태에서 내리실 때 그냥 내려버리면 근육을 상할, 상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같은 속도로 지금 다섯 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음 근력 운동으로는 힙, multi hip 운동. 그거는 이제 엉덩이 쪽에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이고요. 자, 지금 똑같이 테라밴드를 사용해서 발을 한 발만, 한 오른쪽 발부터 넣어줄 거예요. 그 다음 이 두 개를 가지고 왼쪽 손으로 잡고 허리에서 고정합니다. 자, 이 고정된 상태에서 오른발을 걸었으니까 오른발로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그럼 반대로 방향을 바꿔서 왼발을 넣어주고 오른손 쪽에 고정합니다. 하나, 둘, 셋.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루에 세 번, 세 번씩 열 세트, three sets of ten 하면 효과가 있겠습니다. 다음 당뇨병을 예방하는 운동, 스트레칭, 유연성 기르는 운동을 시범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운동은 어, 마루에 앉거나 어떤 그 표면에 앉아서 해야 되지만 안전상의 이유로 제가 의자에 앉아서 시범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의자는 반드시 바퀴가 없어야 하고 양쪽에 armrest, 어, 손잡이가 있는 의자에 반드시 앉아주세요. 자, 그러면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무릎과 발목, 그 다음에 힙은 구십 도 각도를 유지해주세요. 자, 그럼 먼저 자기 몸을 활용하는 스트레칭 방법. 자, 두 손을 다리를 따라 발목을 잡을 수 있도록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천천히 몸을 따라 다리를 따라 올라오겠습니다. 이것을 다섯 번 반복해 주세요. 자, 다음. 이번에는 오른손이 왼쪽 발목을 향할 수 있도록 따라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올라옵니다. 이제는 반대로 오른쪽 발목을 향해서 왼쪽 발이 따라갑니다. 하나, 둘, 셋. 이것도 다섯 번씩 반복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리를 스트레칭하는 방법은 아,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테라밴드로 그 스스로 균형을 유지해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전상의 이유로 제가 의자를 사용해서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의자가 있으시면요. 앞에서 보실 때는 다리를 들어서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제가 잠깐 옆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의자를 놓으신 상태에서 발 뒤꿈치를 올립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걸 다섯 번 반복할 거예요. 자, 이번에는 다리를 아까 똑같은 방법으로 벌려주는데 옆으로 벌릴 거예요. 보시면 이런 방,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의자를 잡고 옆으로 하겠습니다. 다섯 번 반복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왼쪽 이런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의자를 놓고 보시면 이렇게 다섯 번 반복합니다. 그 다음은 뒤로 힙 up, 뒤로 차는데 무릎을 구부리지 않은 상태에서 다리를 쭉 펴시고 밀어주세요. 상체는 왔다 갔다 하지 않게 꼿꼿이 될 수 있으면 꼿꼿이 하신 상태에서 다리만 다섯 번 반복합니다. 발을 바꿔서 다섯 번 반복합니다. 자, 요거 기본적인 스트레칭 엑서사이즈를 마치겠습니다. 앞에 보여드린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 두 가지 세 개의 운동을 해보았을 때 어떻게 하면 가장 효과적인 운동이 될 수 있을까? 혈관 건강에 좋은 인터벌 운동은 이십 분을 정한 두, 정하고 앞뒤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 이, 삼 분을 한 세트로 일곱 회씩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운동, 근력 운동을 이십 분 정도 하신 다음에 이, 삼 분 운동을 유산소 운동 천천히 걷기로 마무리하시고 반드시 휴식 시간을 갖는 이런 세트를 칠 회 이상 반복하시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얘기죠. 자, 다음은 당뇨 합병증 환자가 해야 할 운동. 아까 말씀드린, 말씀드린 것처럼 in general, 이렇게 보통의 당뇨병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제가 보여드린 모든 운동을 할 수 있는데, 특히 당뇨 망막병증, 즉 눈의 혈관에 문제가 있는 그런 당뇨병을 가지신 분들은 아령, 아까 말씀 덤벨 같은 도구를 이용한 운동을 할 때는 실핏줄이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안압이 높아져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운동보다는 유산소 운동을 더 권해드리는 거죠. 천천히 걷기나 자전거 타기 같은 운동을 하시는 게 좋고요. 당뇨 말초 신경병증, 이것은 손발에 감각이 없으신 분들은 예를 들어서 발에 궤양이나 괴사가 생기기 쉬운 당뇨 말초 신경병증은 발에 무리가 가는 운동을 피해야 되고 상체 중심의 운동을 해야 하고요. 발은 혈액순환을 위해서 스트레칭을 하고 걷기나 조깅보다는 자전거 타기, 그러니까 그 위에서 할 수 있고 자전거 타기는 static, 진짜로 바깥에 나가서 자전거가 아니고 실내에서 타는 자전거 타기가 좋고, 또한 발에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운동화, 보통 당뇨병 전용으로 되는 신발도 있죠. 그것도 사용하셔도 되고 반드시 청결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그런데 운동이라고 해서 다 당뇨에 좋은 건 운동은 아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유산소 운동이나 근력 운동은 당연히 도움이 되고요. 하지만 점핑이나 경쟁하는 고충격 운동은 부상을 유발할 수가 있고, 부상이 생기면 당뇨병을 가지신 분들은 치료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 운동은 삼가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산소 운동, 계단을 올라간다든지 스트레칭 exercise, 반드시 안전성을 위해서 의자를 사용하기를 권해드리고, 그다음에 엑서사이즈, 어, 그 유산소 운동 하는 거요. 그 다음에 근력 운동 다시 어, 조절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금까지 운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후로도 어떤 질문이나 있으시면은 반드시 저희 서재필 Jaisohn Home Health 전화번호 이일오 팔 팔 육 육 제 일 제 삼, 일오 팔 육 육 공 일 공 삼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